가야 되지 않을까? 저런데. 훈아 왜?
쉬고 있는데.
응?
아빠한테 아까 발톱 찍힌 데가
내가 찍힌 거냐? 네가 나 차다가 그런 거지?
아니 내려서 막 달려가고 있었는데 아빠 발톱 찍혔어.
아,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데인데. 아, 좀만 더 내려가면.
우와.
<laughs> 여기 진짜 맑은 날 오니까 경치 끝내준다 진짜. 저 뒤에
너무 좋았어, 너무.
우와.
저 뒤에 도 뭐야 강릉도 보여.
대박이었어.
응.
아빠 일곱 시 다 되겠다.
그냥 내려갔다 올라와서도 좋을 것 같은데 훈이가 안 징징댔어.
그러게.
왜?
아 시원하다.
아 춥다.
나 일로 와 빨리 올라가 저기. 저기.
거기로 가면 돼. 야, 겨울 영가가 언제적이야?
와 우리 여기 올라갔던 거.
내가 찍어줄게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저기 천국에도 있어. 찍으면 예쁠 것 같아.
그래서 너네 찍어주러 온 거야 지금.
내가 엄마 아빠도 찍어줄게.
그래.
엄마 아빠 먼저 해. 일단 여기서 동영상을 멈춰.
천국의 계단은 뭐 껌이지 뭐.
자. 그래 돼 있어 똑바로 그냥 방향 바꾸면 안 돼?
훈아, 훈아, 너무 가까이 가지 마.
아빠 나와봐 나와봐.
훈아, 훈아, 까부는 거 아니야. 그 줄 서, 그리고.
흔히 올라갈 거야 같이?
어, 나는 안 될 것 같아.
아 여기 빵꾸 뚫려.
빵꾸 뚫려 있어?
아니, 투명해. 응.
오늘 엄마가 해줄게.
우리도 여기 못 올걸?
왜 깨지고 있어 얘가?
오케이. 천국의 계단에서 찍는 엄마. <laughs> 잠깐만 여기 있어봐. 아빠 이거 주고 올게. 이거 이, 이 방향으로 찍고 저기 저기서 저 저렇게 저 옆에서 찍어도 멋있어.
어구야. 어, 진짜 멋있다, 근데. 어, 근데 내가 가까이 가지 못하겠어. 확대? 아.
잘 나와. 하나 팔 벌려. 저기 보자, 천천히.
빨리 좀 찍어줄래?
아니 좀 벌려. 팔 벌려.
어, 흔들려. 내가 무서워. 흔들려, 흔들려. 아, 예. 이제 이 정도면 됐어. 나 이제 힘들어. 더 이상은 안 돼.
오늘
오니 고소공포증 없네.
여기서 하면 안 돼.
어?
아니 여기 위에 찍어줘. 이것도 탔는데 뭐.
어.
이것도 갔는데.
이게 이- 어, 난 이게 더 무서울 것 같은데?
저기 위에 다 유리야 저기.
훈아 일로 와.
저기 안 무서워.
너무 돌리. 야, 야, 진짜 좀. 아, 진짜.
아니 나
아, 우리 찍어주려고 그러는
아, 진짜.
나도 좀 찍고 싶다고.
거잖아.
제대로 들고 당겨. 흔들지 말고.
아니 아빠가 막 뺏으려고 그러니까.
훈아, 앞으로 친구들하고 가고 이럴 때도 이런 데서는 장난치면 안- 안 돼.
이거 봐봐. 여기 찍어봐.
아까 그런 형들처럼.
아빠 내가 딱 찍어줄게. 아빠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저쪽으로 걸어가 봐.
어디 여기? 가?
어. 다시 한 번, 한 번 더.
한 번 더?
됐어, 됐어.
됐어, 됐어?
어.
너가 말하는 자연스러움이 이런 것인 거냐?
일단 어, 아빠 얼굴이 가려지니까 됐어.
훈아, 알았지?
어, 이제.
끝.